무조건 여자가 가서 터치해야 돼. 남자가 넘어졌어. 무조건 남자가 가서 터치해야 돼. 넘어지지 말란 얘기야. 두 번째 턴 두 바퀴. 이렇게 돌면 돼. 두 번 타는 거야. 오케이? 자, 이해 못한 사람. 이게 우리 계주는 일반 계주는 막 한 바퀴도 타고 두 바퀴도 타고 이렇게 하잖아. 여기 오늘 뭐 우승팀은
<laughs>
우승팀은 좀 조심스럽지만 대회 측에 확인해봐야 돼. 왜냐면 주최 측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래도 되는지 아닌지 일단 확인을 해보고, 아무튼 우승팀은 우리 꽉 잡아 연계에서 조금의 소소한 상품을 준비를 할 테니까 다들 최선을 다하지만 안전한 레이스를 할 수 있도록. 알겠지? 네. 파이팅 한번. 다 같이 해야지, 다 같이 해야지. 긴장돼. 긴장돼.
박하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그래! 좋았어. 자, 터져! 자, 우리 팀은 테크닉이 좋은 선수들을 모았습니다.
귀요미 팀 하면 안 돼요?
귀요미 팀? 귀요미 팀입니다, 저희 팀은.
혹시 이조는 들어오려면 기준이 있나요?
일단 테크닉 좋아야 되고, 귀여워야 되고, 키도 조금 어느 정도
그리고?
귀여워요.
아담해야 되고.
아담해야 되고. 키가 귀여워요. 제일 중요해.
여기 팀은 무슨 팀이에요?
나도 일부러 못 말하게 했어서 그래.
대충 좀 느낌이 오는데. 대충.
주장이 얘기하시죠.
<laughs>
주장 아니에요.
팀명.
원래 어르신이.
네, 저희 비담팀입니다.
여기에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름 언니 허락이 있어야 돼요. <laughs> 네, 그렇답니다.
네? 팀명이 어떻게 되나요?
최강 단대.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최강 대학이요.
최강 단대가 아니고.
여기 팀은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는 그래도 메달권은 들어야죠. 제가 메달 땄기 때문에. <laughs> 여기도 메달 땄고, 여기도 메달 땄고. 찬도도 이관왕했고.
너희 팀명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요? 롱다리요.
여기 들어오려면 남자는 뭐 180 이상, 여자는 이제 170 이상. 윤경이요?
네.
윤경은 저기 뼈다리죠, 난쟁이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38회 회장배 전국남녀 쇼트트랙 대회 혼성계주 2000m 결승 경기입니다. 이곳은 아산 이순신 실내 빙상장입니다.
지금 총 4팀의 선수들이 빙판 위에 들어섰습니다. 우리 선수들 모여서 연습 경기이니만큼 꽉 잡아 윤기 곽윤기 선수가 선수들한테 주의사항을 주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팬들을 위해 뛰는 경기이니 우리 다치지 말고 안전하게 경기 뛸 수 있도록 합시다 라는 이야기를 꼭 합시다. 그리고 저쪽 반대쪽이 우리 3000m 선수들이 트랙을 주행했던 곳이기 때문에 계주 받는 부분에서 위험하니까 그 부분에서 조심을 하자라고 설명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흰색의 귀요미팀, 노란색의 쇼트 장신팀, 빨간색의 미담팀, 그리고 파란색의 최강대학팀입니다. 잘 짰다. 아주 좋은 컨셉이 좋네요. 자, 지금 다 같이 화이팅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누군가는 손을 내리고 누군가는 어깨동무를 하고 누군가는 손을 올려봅니다. 어깨너머로 듣기로는 곽윤기 선수팀은 단신이라고 화이팅을 외쳤다고 합니다. 자, 네 팀의 선수들 스타트라인에 섭니다. 이번 대회는 특별하게 같은 팀 선수끼리 팀이 아니라 시청 대학팀이 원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팀을 짜서 그렇게 특별하게 경기를 뛰는 그런 이벤트 경기입니다. 자, 김지유가 가장 먼저 스타트선에 섭니다. 혼성계주는 첫 번째 턴은 두 바퀴 반씩 주행을 하는, 그리고 또 두 번째 턴은 두 바퀴씩, 그래서 총 18바퀴를 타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은별 선수가 받자마자 인코스를 틀어막는 이은별. 아직까지 순위 변동 없습니다. 노도희가 치고 올라옵니다. 역시 혼성계주의 경험이 있는 선수라 그런지 확실히 순위를 거는 노도희. 노도희 연속 코너로 선두까지 탈환합니다. 역시 노도희 빠른 판단과 순발력으로 맨 앞까지, 세 번째에서 맨 앞까지 탈환합니다. 그리고 이어받는 박종현, 그리고 그들을 잇는 꽉잡아 윤기, 그리고 김동욱과 서범석 순으로 스케이팅이 이어집니다. 뒤쪽을 견제하는, 그리고 앞쪽으로 치고 올라오는 서범석. 대학부 4위에서 이번 대회에서 2위, 3위로 올라서는 서범석. 더 이상 대학부 4위가 아닙니다. 자, 받자마자 앞쪽으로 치고 올라오는 박노원. 뒤쪽을 견제하는 박노원. 좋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이도규, 그리고 문원준, 그리고 김다원, 김다겸. 자, 선수들 봤습니다. 자, 김지유.
아직까지 순위 변동 없고요. 주자 간에 밀고 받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그런 인코스를 추월하는 연재 선수. 아, 실패했습니다. 계속해서 스케이팅을 해주는 파란색 팀 찬서 선수 받습니다. 같이 합칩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빨리 달리는 이벤트 경기인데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우리 모든 선수들. 자, 밀고 받습니다. 아, 지금 세 번째로 밀리는 꽉 잡아 윤기, 그리고 박종현이 제일 먼저 치고 올라옵니다. 뒤쪽을 견제하는 김동욱. 지금 나머지 한 바퀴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선수들 굉장히 치열합니다. 인코스를 추월하는 꽉 잡아 윤기. 순위 변동 없습니다. 순위 변동 없습니다. 아직 순위 변동 없습니다. 문원준이 치고 올라오고요. 문원준이 계속해서 치고 올라옵니다. 인코스를 파는 박노원. 인코스 파는 박노원. 그리고 마지막 피니시 합니다. 피니시. 아! 와, 진짜 치열했습니다. 와, 이게 이벤트 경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치열하고 재밌는 경기였는데, 아, 우리 팬분들한테 아주 멋진 선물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자, 1위의 귀요미팀, 그리고 2위의 쇼트장신 미담, 그리고 최강대학팀이 되겠습니다. 아, 너무나 치열하고 육안으로 구분이 어렵고 우리 선수들이 팬들을 위해 경기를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순위를 매기기 어려웠습니다. 앞으로도 혼성계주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아, 우리 선수들 고생했다고 서로 이야기 나눠주고 또 여기 응원 와주신 팬들을 위해서 또 포토타임을 갖는 우리 빙상 선수들 마지막 팬서비스까지 너무너무 잘해줍니다. 고생했습니다, 우리 선수들. 지금까지 제38회 회장배 전국남녀 쇼트트랙 대회 혼성계주 2000m 경기였습니다. 지금까지 꽉잡아 윤기 곽윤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앞으로 어떤 특별한 팀을 만났으면 좋겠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팀을 짜주세요. 그러면 저희 선수들이 같이 보고 재밌게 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꽉 잡아 윤기.
아, 지금 오늘 동기부여를 위해서 제가 살짝 약쳤습니다.
고생했어요.
꽉 잡아 윤기.